아픈 사람을 달래는 방법은 그 사람들을 위주로 마음을 풀어주는구나. 이게 초대교회였어요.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이들의 성령이 지시하신 할 일을 몰랐어요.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끝으로 가야 될 사명을 주셨는데 몰랐어요. 핍박을 통해 그들이 스데반이 순교하고 아이쿠 뜨고 그래서 피난을 간 것이 바로 사마리아로 안디옥으로 전해진 거예요. 우리가 환난이 오는 건 뭐를 안 하기 때문에? 선교하지 않기 때문에. 나라에 어려움이 있는 건 우리가 뭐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결속력이 강한 교회, 좋은 면이 있지만 밖으로 향하지 않기 때문에 썩어요. 다투고 질식해요. 교회는 반드시 모였다 흩어졌다를 반복하는 바로 갯벌이 되어야 돼요. 썰물과 민물이 반복되면서 바다는 정화돼요.